서남해 청정해역에서 해마다 이맘때 딱 한 달 정도만 생산되는 김이 있습니다. 그 모양 때문에 곱창김이라고 불리는데요. 예년보다 생산량이 늘어나면서 올해 김 농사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. 양현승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새벽 바닷일을 마친 김배들이 항구로 돌아왔습니다. 갑판 가득 실린 건 잇바디 돌김. 김 생김새가 곱창처럼 길고 구불구불해 흔히 곱창김으로 불립니다.
지금 이 형상이 좀 돼지 곱창처럼 안 생겼죠.
네,
곱창김이란 거예요.
곱창김은 해마다 김 양식 초기에 나오는 첫 김. 식감이 좋고 풍미가 뛰어나 일반 참김보다 경매 가격이 네 배 이상 높은 김 중의 김으로 꼽힙니다. 진도를 중심으로 해남, 신안 등 서남해 바다에서 시월 중순부터 불과 한 달 짧은 기간 생산됩니다.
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계속 납니다. 끝까지. 어, 김, 밥용하고 일반 김하고 그래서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.
곱창김은 비교적 높은 수온에서도 잘 자라지만 해황에 따라 생산량 변화가 심합니다. 곱창김 양식 절정기를 한 주가량 남긴 가운데 올해 생산량은 지난해보다도 많고 가격도 짭짤합니다.
하느님이 보아서 해야지. 용왕님하고. 그래야 되지. 이 바다 사업은 이제 한 칠십 퍼센트 노력에 삼십 퍼센트 운.
워낙 수출이 잘 돼 바다의 반도체로 불리는 김. 지난해 전남에서 사천팔백억 원어치가 생산됐고 올해는 오천억 원 돌파도 가능할 전망입니다. 곱창김 채취가 끝나면 이달 중하순부터 본격적으로 일반 햇김 생산이 시작됩니다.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.